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홉 번째 시간 최신 기출 변형 시험. 아이고, 이게 왜 2회로 돼 있나? <laughs> 죄송합니다. 3회입니다. 3회 DB 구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PT를 만들다 보면요, 여러분들 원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내용을 바꿔가면서 작업하는데 이렇게 못 고치는 녀석들도 종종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3회 DB 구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한번 보시면서 어떤 문제가 나왔을까요? 한번 살펴보시죠. 한솔대학교 학생들의 정보를 관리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자 한다. 다음의 지시사항에 따라서 테이블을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먼저 무슨 테이블에서? 예, 한솔대학교 학생 명단 테이블에서 기본키 넣는 거야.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렇죠? 그냥 기본키 넣는 거는 선택하고 열쇠가 되는데, 기본키 문제에서 여러분들 어떤 유형이 나올 수 있다? 그렇죠. 두 개의 필드 이상을 기본키로 하라고 그러면은 필드를 정확하게 선택해야 된다. 항상 필드 선택 후 기본키입니다. 그래갖고 기본키를 두 개 이상의 필드를 기본키로 묶으세요 라고 문제가 나오게 되면 따로따로 설정하시게 되면은 기본키 설정이 안 된다라는 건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 그런 문제 뒤에 나올 겁니다. 컨트롤 눌러가지고 필드를 두 개 이상 선택하셔갖고 기본키를 눌러주세요. 그거 하나 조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주민번호 필드에는 값이 반드시 입력되도록 해라. 필수죠. 그렇죠? 예, 필수가 되고 빈 문자열 허용되지 않도록 해라 라는 거. 딸깍딸깍 두 번이 들어가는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네요. 이메일 필드에는 골뱅이가 반드시 포함되도록 설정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보시게 되시면 문제는 내기 나름이거든요. 이때까지 문제 보시게 되면 이런 문제는 요게 반드시 포함되도록 예를 들면 유효성 검사 규칙을 설정하십시오 라고 문제가 나올 때가 있고, 그렇죠? 그냥 이렇게 나와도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다. 여러분들이 요 개념을 이해하면 아, 이 개념은 어디에 들어가는 거지? 유효성 검사 규칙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예를 들면 이 문제도 한번 보죠. 자, 필드는 요거 형식으로 한 글자와 세 글자 숫자가 반드시 입력되도록 설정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죠. 어디에서 해야 돼요, 이거는? 얘는 입력 마스크에서 해야 되죠. 입력 마스크. 그러니까 이때까지 문제 보시게 되면 주로 이거를 어디서 설정하라라는 얘기가 문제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항목 찾아가 갖고 아, 그 항목에 있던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기는 하는데, 문제에서 그냥 이렇게 나오게 되면 야, 이거 어디서 해야 돼? 입력 마스크에서 해야 돼? 유효성 검사 규칙에서 해야 돼? 물론 헷갈리는 거, 나머지 것들은 헷갈릴 이유가 없어. 근데 입력 마스크냐? 유효성 검사 규칙이냐? 그게 헷갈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 이런 형식을 어떤 식으로 내가 어떤 항목을 찾아갈 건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차이점이 여러분들 쉽게 이거 잠깐 설명드리고 갈까요? 그러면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그러면 언제 유효성 검사 규칙을 가고 언제 그 입력 마스크로 갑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유효성 검사 규칙은 자료의 입력의 범위 제한을 두는 거예요. 범위 제한.
그러니까 얘는 골뱅이가 들어갈 수 있는 범위를 제한해버리죠. 반드시 골뱅이가 들어가야 된다는 자료의 범위를 세팅하는 것이고, 입력 마스크는 뭐 하는 거냐면은 입력할 때 들어가는 무엇을 형식을 결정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면 입력 마스크가 돼요. 이건 예전에 필기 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지만 문제에서 혹시나 이 얘기가 들어가 있지 않더라도 어라 이거 헷갈리는데 이걸 막 어디야 그 입력 마스크에 집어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넣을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유효성 검사 규칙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제가 이런 말씀도 드렸었는데 혹시 테이블에서 반드시 포함되도록 포함이라는 개념이 문제 속에 나타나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를 쓰셔야 된다고? Like 쓰셔야 됩니다. Like 쓰셔갖고 어떻게? 모든 게 들어가도 되고 골뱅이가 나타나고 모든 게 들어가도 됩니다. 무슨 뜻이에요? 골뱅이를 기점으로 앞에 어떤 게 들어가도 되고 뒤에 어떤 게 들어가도 됩니다. 됐을까요? 그럼 무슨 뜻이 된다? 골뱅이가 포함되도록 된다. 그랬었을 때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함수로 뭐를 쓰셔야 된다? Like를 쓰셔야 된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문제에서 제공되지 않더라도 이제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수업이 따라오셨다면은 아, 저거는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거의 비슷한 답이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3번 문제 한번, 4번 문제 볼게요. 한솔대학교 교수명단 테이블에서 요거 형식으로 한 글자 문자와 세 글자의 숫자가 반드시 입력되도록 해라. 자, 그러면 입력 마스크를 세팅할 때 여러분들은 뭐를 보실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반드시란 글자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꼭 확인을 해주셔라. 그리고 영어가 들어갈 때는 무엇이 대문자로 써라라는 얘기가 있는지 없는지, 대문자로 쓰라는 얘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문제 속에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근데 요 조건 한번 보시죠. P가 문자로 저장되도록 할 것이라고 돼 있죠. P가 문자로 저장되도록 할 것. 무슨 뜻일까요? 예, 요 P 대신에 A, B 이런 거 못 들어가고요. P라는 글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L로 이 녀석을 대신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L은 어떤 글자가 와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고, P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개념. 그렇죠? 입력할 때 무조건 세팅이 돼 있어야 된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P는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P 들어가라 이 뜻이에요. P 들어가라. 그리고 뒤에 숫자가 뭐가 붙죠? 네, 숫자가 반드시 입력되도록 하는데 0에서 9까지의 숫자가 반드시 입력되라고 하는 거니까 이 뒤에 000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이때까지 차이점, L이 왜 안 들어가는지 이해가 되시겠어요? P라는 문자 대신 다른 문자가 들어갈 수 있으면 L이 그 위치를 대신하고 그 문자들의 모든 것들, 어떤 게 들어가도 되는 것들을 대신하게 될 텐데 얘는 아예 P로 저장되도록이라고 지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정된 문자는 큰 따옴표로 앞뒤로 묶어주시면 된다.
되셨죠? 네, 그래갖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메일 필드에는 중복된 데이터가 입력될 수 없도록 인덱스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무리가 되겠죠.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그래갖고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유형의 테이블 문제지만 요 정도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해결해 주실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어디 어디를 신경 써야 된다? 아까 3번 문제에서 이 녀석이었죠? 어디에서? 유효성 검사 규칙에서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4번 문제에서는 입력 마스크에서 일단 이거부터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떠올리셔야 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엇이 골뱅이가, 무엇이 P는 그냥 들어가고 000은 반드시 세팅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됐을까요? 그래서 1번 문제에서 조금 특별한 거는 요거 두 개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문제 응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늘상 딸깍딸깍으로 끝나고 아주 간단하게 끝내는 유형들도 꽤나 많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되는 문제들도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셔갖고 공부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2번 문제 한번 보죠. 2번 문제는 뭐 외부 데이터 갖고 오기 아니면은 이거죠. 조회 속성을 설정해 주십시오. 자, 한솔대학교 학과 테이블에 학과 코드와 학과명 필드를 뭘로? 콤보 상자 형태로 표시되도록. 그러면 여러분들 여셔야 되는 테이블은 뭐예요? 얘죠, 얘. 예. 이거 테이블에 학과 코드를 요렇게 세팅하십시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 뭐에 가셔갖고 일반에서는 작업이 안 되겠구나. 콤보 상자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우리 얼로 들어가더라, 조회로 들어가더라 라는 게 일단 먼저 떠올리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를 바꿔놓으시고 콤보 상자로 바꿔놓으시고 무엇을 기준으로? 테이블을 기준으로 갖고 올 거 맞습니까? 예, 한솔대학교 학과 테이블을 기준으로 해갖고 거기서 무엇과 무엇, 요것과 요것을 여러분들 여기다가 행 원본, 그러니까 행 원본 유형은 테이블 query가 맞아요. 손댈 이유가 없어요. 행 원본을 여러분들이 나 이거 외워갖고 쓸 수 있어요. 나 이거 그냥 쓰는 것도 선생님 익숙해졌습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SQL문 때리시면 돼요. 근데 길어지고 짜증날 겁니다, 여러분들. 그때는 어떻게 하시라고? 옆에 뭐 있죠? 점점점 있으시죠? 예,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요거 뭐 query 마법사를 실행하셔갖고 query에서 땡겨 놓으시게 되면 그 query에 있는 SQL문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다 틀리다? 맞다. 연습해 보신 적 있으시죠? 예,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생각해 주셔갖고 요 녀석은 여러분들 손으로 써야 되나? 이거 보고 내가 손으로 써야 되나? 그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다. 기능을 이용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나머지 옵션 한번 보죠. 학과 코드가 저장되도록 하십시오. 얘를 갖고 오게 되면 얘가 1번, 얘가 2번이죠. 그럼 바운드 돼야 되는 건 몇 번이에요? 1번. 저장되도록 하십시오가 바운드 연결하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 총 몇 개를 갖고 올 거예요? 두 개를 갖고 오니까, 자, 그러면 어디 어디를 바꿔야 되는지 그냥 설명을 드려보는 거예요. 자, 컨트롤 표시 바꿔야 되죠? 당연히 콤보 상자로 바꿔야 되겠고, 요거 세팅해야 되는 거 맞죠? 얘는 손댈 이유가 없어요. 바운드 열은 1이 그냥 세팅이 돼 있으니까 손댈 이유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혹시나가 아니에요. 대부분 이때까지는 1 아닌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문제에서. 그리고 이렇게 바운드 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열 개수는 몇 개 갖고 오는 거니까 2개 갖고 오니까 2로 세팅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열 이름이 표시되도록 하십시오. 이 열 이름이란 게 뭐예요? 그러는데 예를 들면 학과 코드가 A고 학과명이 뭐 컴퓨터다 이렇게 하게 되면 만약에 콤보 상자를 눌렀을 때 이 상태로 보이게 되면 여러분들 이 녀석은 열 이름을 갖고 온 게 아니야. 열 이름에 얘가 들어가면 여기에 학과 코드, 여기는 학과명이 이렇게 요거까지 보이게 할 건지 요거를 보이게 할 건지 안 할 건지가 열 이름에 대한 개념이요. 이거는 문제에서 제시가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건이 없으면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놔두시면 돼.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아니오가 세팅이 돼 있는데 이거 예로 세팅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학과 코드가 열 이름이 표시되라는 얘기는 내가 다른 테이블에서 갖고 와 있던 요 위에 있는 열 이름을 콤보 상자를 작업하는 데 있어서 보이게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를 세팅하는 과정. 됐을까요? 하라고 했으니까 해주시면 돼. 예, 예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열너비 총 얼마? 2cm, 3cm. 그러니까 앞에 거 보이는 게 2cm가 보일 거고 뒤에 게 3cm가 보이니까 전체적으로 길이는 몇 cm가 된다? 5cm가 된다. 그래서 2cm, 3cm, 그런 다음에 목록 너비는 5cm. 이 목록 너비가 아니라 이제 행수도 간혹가다 문제 나올 수 있어요. 행수는 뭐예요? 그랬었을 때 딸깍 눌렀었을 때 이게 몇 줄까지 보이게 할 겁니까? 16개가 기본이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요것도 예를 들면 열었었을 때 뭐 4행까지 보게 해주세요 라는 문제가 들어가게 되면 행수를 얼마로 바꿔야 된다? 4로 바꿔야 된다. 문제 내기 나름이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거였고, 나중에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목록값만 허용하게 할 겁니까? 예, 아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걸 골라갖고 요 고른 값으로만 입력을 하게 될 겁니까? 아니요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 값 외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입력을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건데, 이런 건 우리 다 어디서 배웠었냐면 우리 필기에서 배웠었거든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세팅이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 이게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셔라. 얻을 수 있는 정보를 항상 정확하게 얻어내고 여러분들 문제 푸시는 요령만 잘 따라오시게 되시면은 이 문제 5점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늘 생각하시는 게 그게 쉽잖아요. 우리 외부 데이터 갖고 오기는 정해진 폴더 가갖고 파일만 정확하게 찾아갖고 단계적으로 뛰어나가면은 하게 되면은 테이블이 만들어지거나, 그렇죠? 아니면은 뭐 테이블을 추가하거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지만 여러분들 이런 것도 충분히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해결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뭐 다음 문제는 볼 것도 없이 관계 설정이죠. 그리고 관계 설정.
이거는 뭐 제가 연습 드리지 않아도 그냥 여러분들 결국 끄집어 나와갖고 요거 정확하만 끌어다 놨었을 때 이거 체크할 거고 이거 체크할 거고, 이때까지 문제에서 이거 나온 적은 거의 없어요. 잘못 삭제하게 되면 뒤에 있는 자료가 없어져 갖고, 예, 전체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를 오케이, 예, 관계 설정을, 관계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그게 1점짜리입니다. 5점짜리입니다. 그래서 총 몇 점? 25점을 다 설명을 드렸어요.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까? 예, 있었었죠? 그거를 강사가 한번 풀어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컴퓨터 화면으로 한번 넘어와 보시죠. 기출문제 유형 분석 3회입니다. 먼저 한솔대학교 정보, 한솔대학교 학생 명단 테이블, 한솔대학교 학생 명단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열고요. 그런 다음에 1번 학생 코드를 뭘로 해주십시오? 기본키로 해주십시오. 아까 말씀드렸던 게 만약에 학생 코드와 주민번호를 묶어서 기본키로 하십시오. 그러면 컨트롤 누르고 주민번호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더라. 누르시게 되면 세팅되는 거 맞으시죠? 풀리게 되는 거. 그렇죠? 그랬었을 때 문제, 나중에 혹시 문제에서 두 가지 필드를 묶어서 기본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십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1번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학생 코드 기본키니까 요걸로 끝나게 되죠. 자, 두 번째 문제 보죠. 주민번호 필드에는 값이, 주민번호를 그러면 선택해 주시고 값이 반드시 필수로 입력되게끔 세팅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빈문자열은 허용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빈문자열 허용을 뭘로 바꾸시면 빈문자열 허용을 아니요로 바꾸시게 되면 또 3점이 끝나게 되겠죠. 자, 3번 문제 보시죠. 이메일 필드에는 골뱅이 필드가 반드시 포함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이메일이면 여기죠, 여러분들. 이메일에 항상 갖다 놓으시고 어디서 하신다고요? 입력 마스크 아니라 유효성 검사 규칙이다라는 거. 그렇죠? 이때까지 그런 메시지는 안 나타난 적이, 문제는 없었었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문제에서 이렇게도 붙을 수 있어요. 뭐 유효성 검사 규칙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잘못 입력됐을 경우 입력 오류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요 밑에다가 유효성 검사 텍스트에다가 입력 오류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예, 그런 것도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자, like죠. 그런 다음에 큰 따옴표 들어가는 건 정상이겠고 골뱅이 들어가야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아이고 별표가 먼저 들어가죠. 별표 들어가고 골뱅이 들어가고 별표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닫으셔갖고 이런 식으로 완성해 주시면 되시겠다. 됐죠? 자, 저장을 하게 되면 유효성 검사 규칙을 한번 돌려주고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9점이 끝나게 되고, 자, 그러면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로 가죠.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로 가갖고 교수 코드 필드에는 P101, 교수 코드 필드에는 P101 형식의 한 글자와 문자가 반드시 들어가도록 해라. 근데 P는 고정 문자로 세팅해 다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입력 마스크에 들어가셔갖고 P는 고정 세팅이 되는 거고, 그렇죠? 000.
됐습니까? 예, 그래요. 그런 다음에 더 이상 문제로 세팅할 거 있나요? 뭐 빼기 기호라든지 그런 게 들어갈 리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기호 저장에 대한 세팅이 필요가 없을 거고, 또 하나 입력하는 형태의 모양에서 뭐 물음표 표시로 하십시오, 별표 표시로 하십시오. 그러니까 입력할 글자 위치에 표시될 문자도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뒤에 거 세미콜론 세미콜론이 들어갈 이유가 없다라는 말씀. 그래서 3점은 요걸로 세팅이 끝나버립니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이렇게 문제 세팅해 주시고, 그다음에 5번 문제입니다. 이메일 필드는 중복된 데이터, 이메일 필드에는 중복이 불가능하도록 돼 있나요? 중복될 수 없도록이죠. 그러면 인덱스에서 중복 불가능으로 세팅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저장해 주시게 되면은 몇 점이 15점이 끝나게 됩니다. 라는 거. 자, 그러면 1번 끝났고 2번 한번 해보죠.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로 가라고 돼 있죠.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에서 학과 코드죠? 얘입니다. 그렇죠? 얘를 반드시 선택해 주시고 일반에선 세팅할 게 없다고 그랬어요. 조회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테이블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것들은 텍스트 상자가 될 텐데 이 녀석을 뭘로 바꿀 거예요? 콤보 상자로 바꿀 거예요. 쭉 펼쳐지죠? 그러면 어디에서 갖고 오라고요? 한솔대학교 학과에서 갖고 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행 원본에 점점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뭐가 실행이 된다고? 이런 것처럼 query design이 실행이 돼버립니다. 그렇죠? 그럼 뭐에서? 한솔대학교 학과 더블 클릭해갖고 불러내 주시고 그 중에서 뭐를 갖고 올 건데요? 한 학과 코드 갖고 올 거고 그 다음에 학과명을 갖고 올 거죠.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닫아버려요. 그러면 이게 뭐라고 된다고요? SQL 문으로 변형이 돼갖고 자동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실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들 손으로 써도 돼요? 예, 손으로 써도 돼요. 자신 있는 분은 손으로 쓰셔도 됩니다. 근데 시간도 시간이지만 뭐 하나 잘못 입력해갖고 에러 뜨게 되면 여러분들 골치 아파지겠죠? 간단하게 query 편집기를 이용해갖고 여러분들 이렇게 SQL문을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 연습하셨으니까 요번에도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바운드 열은 1이죠? 학과 코드가 저장하라고 돼 있고 학과명, 학과 코드 두 개를 갖고 오는 거니까 열 개수가 몇 개가 된다고요? 아까 두 개가 됩니다라는 거. 자, 열 이름 표시 아니요 를 뭘로 바꾸라고요? 예로 바꿉니다. 그렇죠? 열 이름 표시하고 그런 다음에 센티미터 열 너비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된다? 2 세미콜론 3 쓰시면 센티미터는 알아서 붙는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됐죠? 그다음에 목록 너비는 두 개가 합쳐진 거니까 몇 센치가 된다? 5cm여야 됩니다. 라는 거 지우시고 5cm를 집어넣어 주시게 되면 깔끔해집니다. 한번 볼까요? 얘는? 데이터 시트 보기 한번 저장해 갖고 보죠. 그럼 여러분들 보셨었을 때 학과 코드를 누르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학과 코드, 학과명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서 말하는 열 이름이 표시되도록 하십시오 라는 세팅 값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디자인 보기에서 아까 이걸 열 이름을 아니요로 하게 되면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눌렀었을 때 학과 코드 학과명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바로 얘가 떨어지죠. 그리고 하라는 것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세팅해 주시게 되면 문제로서 어려운 게 없더라. 당연히 이 녀석은 얘가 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끝났어요? 빙고. 또 5점짜리가 깔끔하게 끝나게 된 거죠. 이 문제도 어렵지 않죠? 저는 뭐 강사 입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보다 이게 훨씬 더 쉬울 때가 많습니다. 아주 복잡하게 나오질 않고 기본적인 설정값만 세팅을 통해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위치 찾을 이유도 없이 딸깍딸깍 필요한 거 정확하게 입력하게 되면 이거 5점 받는데 한 1분 정도면 여러분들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1분은 좀 1분이면 돼요. 문제 읽고 하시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됩니다. 아이고, 이상한 것들이 보이네. 이 녀석은 지우고. 자, 그리고 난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관계 설정 들어가 보죠. 뭐 관계 설정이야 늘 했던 거니까 도구 들어가셔야 되겠죠. 관계에서 한번 모든 관계 눌러주는 센스가 필요할 거고요. 한번 읽어보죠. 자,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은 나왔어요. 교수 명단 테이블은 있죠. 그런 다음에 한솔대학교 학과 테이블이 필요하네요. 그러면 한솔대학교 학과 테이블을 추가해 주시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무엇과 무엇이, 예, 학과 코드와 학과 코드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학과 코드와 학과 코드를 연결해 주시고, 자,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하라고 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 관련 필드 업데이트라고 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 더 이상 할 게 있다 없다? 없다. 만들기 눌러 주시고, 뭐 해주는 센스? 저장해 주는 센스 닫으시게 되시면은 25점이 끝나게 됩니다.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예, 잘 따라오셨고, 여러분들 뭐 연습 한번 해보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다라고 느끼시게 되실 겁니다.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요. 되셨죠? 예. 간혹 가다가 조금씩 이상한 게 나올 수 있는데 그 이상한 게 아주 이상한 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늘 말씀드려요. 시험에는 변수가 존재해. 그 변수를 여러분들 변수가 나왔을 때 잘 대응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붙어요. 늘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액세스는 변수의 범위가 그래도 의외로 적다. 그것만으로도 액세스는 할만하다. 필기가 문제지 실기는, 엑셀은 좀 실기가 문제야. 제가 봐도. 함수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그런 다음에 여러 가지 기능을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지 않으신 분들은 엑셀은 무리가 될 수 있지만, 연습이 조금 많이 필요하지만 액세스는 여러분들 어느 한계가 수준이 이상 넘어가게 되시면 그놈이 그놈이고 이놈이 이놈이다. 이렇게 느끼시게 되실 겁니다. 자, 수고들 많으셨어요. 저는 9강 이걸로 마무리 짓고 10강 입력 및 수정해서 다시 우리 강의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